이번 불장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갈 겁니다. 제가 왜 비트가 200K 갈 수 있는지 계속해서 조금씩 말씀을 드렸었죠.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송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락했던 부분을 반납하고 오히려 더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어제 이 공식 텔레그램 계정에 매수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겁먹지 말고 매매하셔라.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흔드는 시장입니다. 결국에는 상승이니까 여러분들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셔야 돼요. 모아가셔야 된다. 자, 눌리고 있을 때 버티고 버티다가 여러분들이 언제 손절을 하냐면 이제는 상승이 나오겠지 했는데 한 번 더 빠질 때입니다. 공감하시죠? 근데 이때가 귀신같이 반등 타이밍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애매하게 물을 타지 마시고 꿀팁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손절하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마치 이런 구간. 심리로 움직이는 시장이란 말이에요. 결국에는 크게 봤을 때는 상승이지만 이렇게 올라가겠지만 이 안에 수많은 희노애락이 있잖아요. 그 중에 이런 구간이 있는 거. 그러니까 꿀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정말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버티고 버티다가 매도 버튼에 손이 갔을 때 그때 멈추셔야 됩니다. 그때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꿀팁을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실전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이 매매 관련해서 또 추가적으로 교육도 해드리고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영상을 올려드리고 할 테니까 어쨌든 오늘의 꿀팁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매도 버튼을 누르고 싶을 때, 청산 버튼을 누르고 싶을 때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자, 결국에는 이 하락분을 다 반납을 하고 오히려 더 상승 중입니다. 그죠? 왜 제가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창펑자오의 사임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눌릴 수 있지만 오히려 더 호재이다. 그죠? 이 블랙록과 미국의 큰 그림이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37K 중반대에서 위치하고 있고, 자, 비트코인 가격이 왜 다시 이렇게 올라왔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고, 진짜 큰 불장이 오기 위해서 세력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준비가 어떤 준비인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여야 될지, 그 기회가 어디에 있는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낸스 order book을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 38K 강력하게 지금 매도벽이 형성이 되고 있죠. 이 라인만 깨지게 되면은 이 위에 order book이 이제 비어 있어요. 많지 않아요. 한 40K까지는 딱히 없기 때문에 40K 정도까지는 텅텅 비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40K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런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38K까지 갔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우리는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자, 물론 한 번에 저항을 맞겠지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38K를 두드린다면 이거는 돌파하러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돌파하면 40K까지 갈 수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냐면 38K와 이 35K에서 이렇게 횡보를 할 때 차트 패턴을 봐야 됩니다. 어떤 식으로 패턴을 형성을 하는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돌파를 하러 갈 때 패턴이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러 갈 때 패턴을 확인해 봐야 되고, 그러면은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고, 이런 식으로 흐를 수 있는 패턴이 나온다면 35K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35K를 깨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 이따 차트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 거지만, 우리가 이 추세라는 게 있잖아요. 추세. 이런 식으로 뭐 추세가 그어질 거 아니에요. 추세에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다가 위에서 계속 놀고 이렇게 터치를 하잖아요. 안 떨구고 밑으로 안 떨구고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한다면 결국에는 돌파를 하러 가겠다는 그런 그림이고, 추세 하단을 자꾸 건드린다면 이건 깨러 가겠다는 거거든요. 뭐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막상 실제로 트레이딩 할 때는 이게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패턴들 많이 공부하시잖아요. 뭐 rising wedge, 뭐 flag 패턴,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자, 근데 우리가 매매할 때 사실 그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실전 매매와 이론은 다른 거죠. 이런 것들을 보는 눈을 기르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시장에 최대한 많은 참여를 해야 됩니다. 시장에 참여. 그냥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거 아니거든요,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on-chain 데이터들을 활용해가지고 실전 매매를 같이 하시면 엄청나게 도움이 되죠. 차트 보는 것은 당연한 거고, 이제 이런 transaction을 통해서 우리가 차트에 녹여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때도 37K 딱 찍고 내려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37K를 계속해서 건드린다면 결국에는 뚫고 40K까지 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order book을 잘 활용을 해야 된다. 이 order book은 현물 order book입니다. 현물. 지금 보라 고래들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매수를 하기 시작했어요. 어제 이런 식으로 쭉 하락을 했을 때 고래들도 숨죽이고 있다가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차트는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죠? 이 38K가 두껍지만 이 위로는 이 40K까지는 딱히 큰 매물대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충분히 40K까지 상승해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JP 모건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바이낸스가 지금 박살난 거는 포지티브하다, 긍정적이다. 왜냐? 규제 부분에 있어가지고 더 명확해지는 거기 때문에 아주 포지티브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JP 모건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지금 JP 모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좋아요. 이렇게 바이낸스가 박살난 것 자체가 자기네들이 해먹을 게 생겼어요, 이제. 왜냐하면 JP 모건에서도 블록체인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블록체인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별도의 디지털 자산 팀도 있고, JP 모건도 이 시장에 빨리 진입을 해야 되는데 아직 규제가 미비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제일 큰 거래소가 지금 좀 두드려 맞으니까 해먹을 게 어떤 게 있는지 빨리빨리 뭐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겁니다. 이 대형 은행에서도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긍정적이라 생각한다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이 시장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근데 이게 하락을 해가지고 뭐 하락장이 오겠습니까? 결국에는 상승이다. 상승할 수밖에 없는 기사들만 나오고 있다. 덩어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는 더 이상 이 현물 ETF를 막을 이유가 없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사람들이 이제 자꾸 시간을 끄니까 시간을 지금 횡보를 막 하고 있으니까 아, 승인 안 될 거다, 승인 안 해줄 거다, 뭐 한 번에 승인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기관들도 그렇고 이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도 ETF 신청을 했던 거를 수수료적인 부분에서 뭐 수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승인은 확정된 거나 마찬가지죠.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수정할 거 수정하고 요구사항 있으면 요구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고 있다. 이미 지금 어떻게 운영해 나갈 거냐, 잘 할 거냐, 그런 단계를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비트코인 ETF가 된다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된 거고, 나스닥 대표와 블랙록, SEC 관계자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죠. 여러분들이 이런 포인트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점점 더 확신이 생기겠죠, 상승할 거라는 것을. 자, 비트코인이 큰 폭을 하락했다가 어제 바로 반등을 한 이유가 뭔지 살펴보면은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정말 스마트해졌다는 거예요. 이 개미들이 안 팔아요. 어떤 악재가 생겨도 안 판다는 거예요. 이런 하락장을 지금 경험해오면서 개미들이 공부를 많이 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딱히 그런 건 없었는데 이때부터는 점점 더 개미들이 많아지고 이 코인 시장의 기관들, 트레이더들, 뭐 유튜버들도 마찬가지고 많이 들어오면서 공부를 많이 해서 이 기간 동안에 지금 역대급으로 이 long-term holder의 서플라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장과 상승장을 거치면서 개미들이 굉장히 똑똑해지고 있다. 어떤 식으로 돈을 벌어야 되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 supply demand 측면에서 다 아는 거죠, 사람들이. 아, 이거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지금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기다. 지금 분위기가 그렇잖아요. ETF 승인이 거의 확정됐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어떻게 운영을 해나갈지 블랙록에서 이런 방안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하고 있다는 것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도 ETF가 정말 다가왔다, 코앞으로 다가왔다, 불장이 곧 코앞으로 다가왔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최대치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역대급으로 공부를 많이 하면서 이 사이클, 이번 사이클은 앞으로 다가올 이런 사이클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이 많은 개미들도. 자, 이 자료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중심값 위로 이게 올라오면은 정말 아무거나 사도 되는 그런 장이라는 거예요. 21년도 불장 때 alt가 이때쯤부터 불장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아무거나 사도 다 오르는 시기다. 즉 불장이다 이 말이죠. 이때도 마찬가지고, 이때도 마찬가지고 그 시기가 이제 왔다 이겁니다. 이것만 뚫리게 된다면, 위에서 놀게 된다면 이런 그림을 예상해 볼 수가 있다. 그런 지표입니다. 지금 딱 도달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불장의 특징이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아무거나 다 사란 소리가 아니라 제가 이제 10x 미디어에 주목할 만한 코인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올려놓거든요. 다음 주 50% 이상 상승할 코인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alt 한번 잡아보시면 엄청나게 도움될 겁니다. 이 코인도 벌써 지금 한 30% 이상 갔거든요. 장이 좋아지면은 이 순환매라고 하잖아요. 순환매로 차례차례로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순서대로 드셔야죠. 가는 거.
그래야 이 불장이 끝났을 때 여러분들의 시드는 10배, 20배, 30배가 불어나 있을 겁니다. 예, 요런 전략을 가지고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되는데 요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순환매를 먹을 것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먼저 갈 만한 것들을 잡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물론 차트 보면 좀 볼 수 있겠지만 확실하지 않다라는 거죠. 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실전 매매하는 트레이더니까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벌써 지금 시드의 5배 이상은 불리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장 좋을 때, 앞으로 더 좋아지니까 좋아질 때 전략적으로 움직이셔야 된다. 여러분들 불장 오면은 벌 것 같아요? 못 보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아야 되는데 여기 샀다가 여기서 팔아버립니다. 뭐 한 20% 수익. 근데 더 가니까 여기서 다시 사버립니다. 고점에서. 그럼 물렸다가 떨어질 때 아, 이거 끝이네. 여기서 손절. 손절하고 나니까 다시 상승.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나 20% 먹었지만 여기서 30% 마이너스잖아요. 전략적으로 잘 움직이셔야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거 정말 경험담이고요. 17년도 때 그런 식으로 고생을 했다가 21년도에서 꽤 많이 벌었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인증 영상 한번 보고 오시고요. 이번 불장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갈 겁니다. 제가 왜 비트가 200K 갈 수 있는지 계속해서 조금씩 말씀을 드렸었죠. 금 ETF 신청이 승인이 되고 나서 10년 동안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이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이 비트코인도 더 가면 더 갔지 덜 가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on-chain 데이터들만 봐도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다는 게 이 코인베이스입니다. 이 코인베이스가 하고 있는 게 지금 뭐냐면 SEC한테 지금 빨리 규제 관련해가지고 제대로 알려달라. 세 번째 지금 강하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가 SEC한테. 그러니까 지금 갑과 을이 약간 바뀐 상황인데 코인베이스가 압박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코인베이스가 이제 미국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오면 다 코인베이스에서 수탁할 거란 말이에요. 최대 경쟁자인 바이낸스가 이제 어제 날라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이제 코인베이스가 더 강하게 규제 관련해서 똑바로 내놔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갑과 을이 약간 바뀐 상황이다. 자, 코인베이스가 지금 이렇게까지 나오는 걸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나 alt들 투자하지만 이 코인베이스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네, 주식하시는 분들은 코인베이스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여러분들. 코인베이스도 지금 저점에서부터 지금 거의 3배 정도 올랐거든요. 아마 이제 수탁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은 다 코인베이스에다가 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코인베이스도 한번 관심 있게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암호화폐 시장, 이 블록체인 시장이 급격하게 부상을 하고 있다. 이런데도 아직까지 매수 안 하고 계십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